자, 안녕하세요. 식빵입니다. 오늘은 투기장 법사 한번 해보죠. 들으시는 그 BGM은 트랜지스터라는 게임의 OST입니다. 자, 노스랜드로 갑시다. 왕두꺼비. 어야, 물정이다. 물정이다. 우후, 물정이다. 아이고, 이 횃불 집을게요. 횃불은 딜도 되고 딜을 한 다음에 또 딜을 할 수 있죠. 이건 이교도밖에 없고, 여기서는 침묵이나 신비한 지능 뽑으면 될 것 같은데 드로우는 한 장 있죠. 한 장 드로우 있으니까 침묵 집을게요. 횃불 또 나왔네. 횃불 저거 좋아요. 좋은 카드입니다. 좋은 카드고요. 여기서는 은빛 성기사단 기사 집을게요. 자, 종자냐 용사냐. 용사 짚고 좀 묵직한 딜을 한번 기대해 보고요. 창기사보다는 차라리 파수병이 낫지 않을까 싶은데 여기서는 창기사가 좋기는 해요. 좋기는 한데 요즘은 너무 묵직하게 집으면 힘들더라. 약간 좀 가볍게 짓는 게 요즘은 나은 것 같아요. 화면 이상하신 분 있어요? 그 화면 이상하신 분은 다음 팟에서는 Q를 눌러봐요. Q 누르면은 그 원래대로 될 겁니다. 이거는 모험가나 공병이나 경기장 관리자도 나쁘진 않아요. 얘도 초반에는 내가 영능을 안 쓰면 되는 거고 후반에는 영능 쓰면서 계속 재활용할 수도 있거든. 뭐라고 해야 되나? 그냥 5코스트로 매턴 얘를 새로 내는 거야. 그냥 냈다가 영능 한 대 치고 영능 쓰고 또 내고 막 그럴 수 있어. 재활용하는 거야. 공병보다는 차라리 관리자가 나을 것 같고, 퀘스트는 내가 퀘스트를 별로 안 좋아해. 근데 와우에서 퀘스트 많이 했어. 여기까지 와서 퀘스트 또 해야 돼? 아, 싫어. 용족이 없죠. 스톰윈드를 하나 더 짓던가 아니면 용매기수를 짚는 건데 스톰윈드 하나 더 짚지 뭐. 자, 사냥꾼. 복제보다는 주문사수가 뭐 좀 낫겠죠. 예, 횃불이 잘 나온단 말이에요. 일반 카드라서. 자, 아까 한 번은 내 일부러 안 집었었어. 잠깐만, 횃불이 두 장 있지. 얘는 주문이 많으면 괜찮거든. 1코스트에 나가고 내 손에 주문이 있으면 진짜 좋은데 내 손이 주문이 없는 상태에서 얘가 나가면은 그냥 허무하게 상대 3, 2 하수인이든 2, 3 하수인이든 나오면은 그냥 죽어요. 아가미. 어이, 설인 좋다. 야, 이 덱 좋은데 이러면 전리품 좋아요. 아, 잠깐만. 물정이냐 수습생이냐. 물정.
TC. 어차피 덱에 비밀 없어. 어이, 거미 좋아. 왕두꺼비 두 마리 매우 좋아요. 야, 용족이네. 잠깐만, 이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요즘은 좀 가볍게 집어야지 이게 승률이 나오더만. 냉돌 하나 갈게. 가볍게 집은 다음에 냉돌로 아주 그냥 올려놓고 상대 명치 치다가 스톰윈드로 그냥 쐐기를 박자. 덱 좋다. 가벼운 게 마음에 든다. 이거는 화염창으로 제압기 하나 가져가고 에테리얼로 드로우도 할 수 있고 영웅의 넋도 게이득. 기계 몇 마리 있지? 기계설인 하나. 어차피 기계 하나밖에 없지. 영넉 가자. Ethereal 두 장. 예, Ethereal 두 장으로 드로우가 커버되기 때문에 드로우 카드에 약간의 신변지능 안 집을 때 이제 얘기했었잖아요. 드로우 카드는 Ethereal도 있고 이교도도 있고 덱이 좀 가벼운데 대신에 이제 스톰윈드 용사가 이제 그거를 좀 커버해 줘야 되고, 불기둥이나 눈보라 같은 광역이 없어서 조금 아쉬운데 화염구도 없구나. 이게 좀 아쉽긴 한데 사코스트에 물정이랑 설인 있고 이 정도면은 충분히 비벼봄직한 덱입니다. 목소리 이상해요 지금?
등 뒤
아프리카랑 트위치는 멀쩡하고 다음 팟은 괜찮죠?
후회하게 해드리죠.
괜찮죠? 횃불 하나 가져갈게. 아까 잠깐 마이크에 좀 노이즈가 있었나 보죠? 야, 내 이 코스트 카드를 되게 많이 한 8장 집었는데. 식파고라고? 아까 잠깐 목소리가 이렇게 지직거렸어요. 다음 판만. 사실 이제 제가 이거는 이제 여러분한테 굳이 얘기 안 하려고 했는데 그 알파고를 만든 게 접니다. 제가 그냥 집에서 그냥 심심해가지고 끼적끼적 거렸는데 그게 또 반응이 좋더라고. 제가 만들었어요. 내가 나가자 그냥. 잡고 시작할까? 잡고 다음 턴에 물정 내자 그러면. 응? 내가 알파 고등학교 나왔어? 응? 야, 미안해요 여러분. 저 식빵 아니고요. 헌빵입니다. 헌빵. 예, 발음에 주의해 주세요. 헌빵 아니고요. 헌빵. 예. 헌빵. 헌빵 아니야. 헌빵이야. 발음에 주의해 주세요. 예. 이거 뭐야 이거? 동전 설인 나왔네? 이거 한 대 쳐놓는 것도 괜찮겠다?
어차피 다음 턴에 영능 쓰게 되겠구나. 한 대 쳐서 깔끔하게 교환할 수 있도록 해놓자. 다음 턴에 뭐 이거 쓸 수도 있고 이거 쓸 수도 있긴 한데 이거는 한 대 쳐서 까놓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여러분들 내가 옛날에 CCB 해설도 했었어. 응? 그 증거사진이 어디 있을 텐데 있어봐, 찾아볼게. 증거사진이 있을 텐데 증거사진이 어디 있나. CCB3 시즌3 아마 이쯤이었을 텐데. 보자. 그때 내 옆에 이제 빛나는 돌림이랑 뭐 이렇게 뭐 여러 번 있었는데 보자. 잠깐만, 어떻게 됐지? 이거 쓸까? 횃불? 횃불 써도 괜찮을 듯? 횃불을 쓰고 부품을 보자. 얼릴까? 얼려놓자. 보자. 그때 내가 이제 한참 해설할 때 나랑 같이 해설했던 친구들이 보자, 어디 갔나? 있을 텐데. 나이스 게임에 보자. 어이, 찾았다. 아, 이거 여러분들 이거 아실란가 모르겠네. 이때 내가 같이 해설했었어. 자료사진 나오죠? 접니다. 저예요, 저. 자, 캡처 뜨시면 돼요. 나야, 나. 잠깐만. 많이 내자. 어차피 우리 영능 안 쓸 거잖아. 아니 뭐 다음 팟은 자꾸 소리가 안 나냐? 소리 나죠 이제. 내 물정 어디 갔냐? 아, 절개가 나왔구나. 야, 이거 큰 그림 그렸는데 아쉽네. 아쉬워. 큰 그림 아쉽다. 뭐 다음 팟에서 난민이 왔어요? 왜요? 지금은 소리 나오잖아.
아, 예, 지금 소리 잘 나오죠? 오늘 다음팟 서버가 안 좋아? 잠깐만, 이거 스톰윈드는 안 죽지? BGM 좀 키워드릴게요. 주문을 뽑아볼까? 그냥 도발만 걸어도 괜찮긴 한데 체력이 4가 되지. 얘가 체력이 4가 되면
글쎄요.
얘를 내는 것도 상당히 압박이겠다. 2, 4, 6. 코스트 남는 게 좀 아깝네. 얘는 히든 카드로 좀 쓰고 싶었는데 얘를 하자.
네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
비전장렬 좋다. 매우 좋다.
시간이 별로 없어요.
매우 좋네. 이거 하수인한테만 쓸 수 있는 거예요, 비전장렬은. 칼부? 와, 괜찮아. 스톰윈드가 살았지? 야, 저 뭐 비밀 나왔구나. 에이 참. 뭐 나왔을까? 뭐 나왔을까? 뭐 나왔을까?
내가 맞지?
복제 아니고, 증발 얼보 아니고, 거울상이네. 거울상이구만. 맞지? 자, 킬각. 스톰윈드를 죽이긴 싫었어. 이걸로 킬각 딸 거야 나는. 아, 엑스컴 한번 해달라고? 알았어, 조만간. 예, 엑스컴은 한번 주말에.
좋은 물건이 있는데 말이야.
아, 예. 좋은 물건 잘 봤습니다. 킬각인데 뭐 하는 거냐고요? 뭐 좀 아쉬웠나 보죠. 저 마음 이해할 수 있지 않아요, 여러분도?
난 저 마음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뭐 킬각 잡혔지만 안 나가고 이렇게 뭐 이렇게 구차하게 막 비비고 그러지 않으세요? <laughs> 아, 예, 투기장 제가 좀 하죠. 제가 사실은 이제 너무 이렇게 12승을 밥 먹듯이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이제 투기장의 어떤 질서, 투기장의 질서가 좀 흔들린다고 그래가지고 요즘은 좀 자제하고 있습니다. 조금 자제하고 있어요. 사실 이거 하스스톤 이거 내가 만들었어요, 이거. <laughs> 내가 이거 옛날에 와우 한참 빠져서 이때 있을 때 그냥 심심해서 끄적끄적거리면서 와우에 나오는 얘네들을 가지고 뭐 이렇게 카드나 한번 해볼까?
대자연은 수호하게.
집에서 놀고 있는 그 화투짝 가져와가지고 화투짝에다가 대충 이렇게 A4지 붙인 다음에 이렇게 써가지고 내 친구랑 같이 했거든.
후회하게 해드리죠.
그게 이제 하스스톤이 된 건데 이제 왜? 야생은 참 멋질 거야. 예, 파마도 내가 만들었어요. 예. 미안해요, 여러분. 여러분들 안 좋아하시는 거 알고 있는데 그 파마에 제가 만든 거 맞아요. 아, 참 미안해요. 네, 또 그 파마 때문에 참 여러분들, 예, 속 많이 상하셨죠. 네? 욕해도 되냐고요? 응, 하지마. 응. 밥 먹고 왜, 비싼 밥 먹고 왜 그런 이제 쓸데없는 짓을 하려고 그래?
오늘 밤에도 먹잇감을 찾는
어이구야, 막 돌진 때려 박는구만. 야, 무섭다, 야. 주문 한 장 볼까?
네 목에 걸린 현상금은 얼마냐?
아이구야. 아이, 진짜. 아재, 야생은 정말 멋진가요? <laughs> 진짜 멋질 거예요. 기대하세요. 야생은 정말 멋질 거야.
승부다!
헤헤헤헤헤헤. 어썸 할 거예요. 하스스톤 속에 있는 미니게임 와우도 아재가 만들었나요? 미안한데 그 와우를 내가 만든 건 아니에요. 예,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 블리자드가 사실 제가 만들었습니다. 사실 그 블리자드가 내 거야.
승부다!
허언빵 아니고요. 발음에 주의해주세요. 자, 방제에 나와있죠. 헌빵. 예, 헌빵이요, 헌빵.
야, 이거 저 하수인 이 사기 하수인 나왔다. 아, 큰일 났네. 교환해야 돼, 이건. 이거 안 잡으면은 답이 없어. 잡고. 아이고, 헥사비전님 3달러 후원 감사합니다. 시가제 왜 마인크래프트 안 하세요? 초창기에 너무 열심히 불태우셨나봐요. 접속 안 하시면 조만간 새로운 서버에서 다시 시작할 예정입니다. 네, 눈에는 눈 아프지? 나도 아프다. 주룩 주룩. 젠장. 저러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얼려만 놓을까 그냥?
뿔엄니한테 까불지 마. 방어태세 완료.
일단 한번 간을 보자. 그래도 새 서버 가기 전에 한 번만 구경 가시면 안 될까요? 네, 구경 갈 겁니다. 새 서버 가기 전에 조만간 또 한번 구경 갈 거예요. 여러분 다들 기업 한두 개쯤 가지고 계시잖아요. 블리자드 정도로 쪼쪼쪼쪼. 여리재미님, 여리재미님 말씀하신 거에 치명적인 오류가 있는데요. 기네스가 아니에요. 본토에서는 그렇게 발음하지 않습니다. 구인네스. 네, 구인네스. 그 발음에 좀 주의해 주세요. 없어 보이잖아. 응? 구인네스. 아이, 다 때려 박아야 돼? 너무하는데? 다 때려 박는 건 사실 말이 안 된다. 차라리 나는 이렇게 할래. 저 다음 턴에 영능으로 잡자. 최악은 저기다 힐이 들어가면 최악인데. 뭐라고? 에? 저 미국에서 10년째 살고 있는데 그렇게 발음 안 하던데. 마, 니 외지 사람이제. 그렇게 발음하거든. 마, 스카프라. 어디 가서 이런 발음 못 듣는데. 이거는 명치 가자.
맞네. 전마 저거였어. 전마 저거 외지 사람이네. 막 구인네스 모르나? 오씨. 하지만 저에겐 침묵이 있죠. 명치 아플 텐데. 아쭈? 욕심? 넌 죽었다.
네 마법은 소용없.
아, 실수했구나. 아. <laughs> 3데미지 손해봤네. 아이, 막 스카프는 바람에. 스카프다가 실수했다. 야, 이게 3데미지 손해본 거 큰데, 이거 은근히. 이게 또 어떤 변수로 작용할지 모르겠다. 이게 체력이 오면은 이걸로 킬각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체력이 8인 바람에 킬각이 안 나온다? 큰일 났네. 야, 이 큰일 났다. 이거 스노우볼인데.
이 땅을 지켜야 하오.
여기서 딜 주문 됐네. 막 그냥 막 끝내보자. 헤헤.
걱정거리 없다고요.
잘 가요. 예, 이게 이글거리는 횃불, 이게 피해를 6데미지 주는 건데, 화염구랑 똑같죠. 이제 데미지 주는 게.